자, 자판기 <clears throat> 프로그램 짜보겠습니다. 메뉴가 두 개짜리는 순서 적을 때 마찬가지로, 그죠? 반복횟수를 정해주고 단가를 알고 있습니다. 500원, 300원. 그 다음에 입력을 두 개 받겠죠? money와 메뉴. 그래서 XX 메뉴를 XX 선택하면은 XX일 때 입력한 money가 500보다 같으냐, 크냐, 작으냐. 같으면은 XX 출력, N 하나 빼고, 크면은 잔돈 계산, XX와 잔돈 출력, N 하나 빼고, 적으면은 그냥 money 출력. 요 두 개는 횟수가 하나 주는데 하는 횟수가 주지 않는다. 두 번째 YY 선택하면은 money가 300이면은 YY 출력하고 N을 하나 빼고, 크면은 잔돈을 계산하고 YY와 잔돈 출력하고 N 하나 빼고, 적으면 money 출력한다. 이 적다는 말은 else입니다. 그렇고 요거 두 개 외에 이상한 걸 누가 안 누르면은 없는 메뉴 출력하고 끝내는 겁니다. 요거를 순서도 그랬잖아요. 그죠? 순서도 그랬기 때문에 알 겁니다. 일단 이렇게 와서 n을 주고 n이 0보다 클 때 y를 줄 겁니다. 조건 주고 입력받고 요거부터 해볼게요. 일단. 자, 일단 한번 봅시다. 일단 n 이건 뭐죠? 반복 횟수입니다. 반복 횟수. 그 다음에 다섯 번이라고 하죠. 순서에 세 번인데 마음대로 문제에 나온 대로 합니다. 첫 번째 while이 n보다 크다. 자, 따라하지 말고 다 보고 따라서 while이 n보다 크면은 횟수가 끝나지 않았다. 그동안에 지금부터 메뉴 money를 주죠. 돈은 계산할 거니까 int 했습니다. Int input 돈 입력. 이렇게 실행하면 화면에 나오겠죠. 이렇게 입력, 돈 입력하고 엔터 치는 무한반복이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메뉴를 선택했죠. 메뉴에서 메뉴에는 int 안 씁니다. 메뉴가 XX인지 YY인지 구분할 거니까 문자잖아. int 그대로, input 그대로. 자, 첫 번째 조건, 메뉴가 XX냐, 그죠? XX냐, 84YY냐, 이것도 이것도 아니야. XX면은 다시 if를 줘서 메뉴가 XX고 돈이 500 같으냐. 2단계입니다. 들여쓰기 다 해봐야 됩니다. 메뉴가 XX고 돈이 500이면 아까 했죠. 그러면 했죠? 이거죠. XX고 500이면 XX 출력하고 횟수 줄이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print XX 하고 n을 하나 줄입니다.
요겁니다. 그죠? Elif에 그죠? 두 번째 여기 elif, 여기 elif입니다. 메뉴 XX일 때 F elif 했으니까 XX일 때 5보다 5보다 크다 그러면 잔돈을 계산하고 프린트에 XX와 잔돈을 같이 줍니다. 그 다음에 n을 하나 빼주고, 그죠? 그러면 같다, 크다, 작다는 else에서도 작으니까 그냥 출력하고 print money 출력하고 끝. 두 번째 XX 끝났잖아요. 그죠? 끝났어요. 이만큼 끝난 거예요. 자, YY에서 다시 X, F, L 했으니까 그래서 아이고, 요거는 하지 맙시다. 놔둘까? 일단은 생각해보자, 이는. 그 다음에 elif에서 메뉴가 YY일 때, 자, XX일 때 500 크다, 적다 돼. YY일 때는 300이니까 300 크다, 적다 되니까 if money가 300과 같다. 그러면은 YY를 출력하고 n을 하나 빼고, elif에서 money가 300보다 크다. 잔돈을 계산해서 money 300 뺀 거를 프린트해서 YY와 잔돈을 뺐다. 여기 money하고 여기 잔돈하고 여기 잔돈은 다릅니다. 계산을 다르게 했기 때문에 이름 똑같은데 값이 달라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빼고 else money 주고, 그렇죠? 이 부분은 else는 음료수를 안 줬으니까 n 요거를 뺍시다. 이런 것 같은데 일단은 짠 거니까 빼고 짤까? 이거를 빼는 걸로 합시다. 그 다음에 else, else 뭐냐면 메뉴가 XX냐 YY냐 그 외 이상을 넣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없는 메뉴입니다 하고 다시 돈을 돌려주고 다시 올라가서 반복해요. 이걸 언제까지? 5가 0 클 동안 0이 되어버리면 밖으로 나오게 두죠. 돌려갖고 여기도 빼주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는 뺍시다. 놔두면은 빨리 끝나겠지만 빼는 걸로. 자, 이 프린트는 밖에 나갑니다. while 밖에. 자, 여기까지. 자, 지금부터 해봅니다. 지금부터 실습을 해봅니다. 야는 뭐냐면은 자판기 판매 가능 횟수입니다. 0이 되면 종료. 나오죠.
횟수가 남아 있을 동안 반복. 자, 이거는 뭐죠? 입력, 돈 투입. 계산을 int로 변경. int 말고 int 함수를 변경해 놓고, 이거는 선택 문자 int 사용을 안 합니다. 자, if 뭐죠, 이건? 메뉴 XX XX 문자겠죠. 이거 XX 선택 시 이거는 똑같다. 어디 가죠? 넘어가서 여기는 YY 돼 있지. YY. 그죠? 요거는 단가 같을 때. 돈이 단가와 같을 때. 이건 쓰지 말고 그냥 따라합니다. 이거는 돈이 단가보다 클 때 else 뭐죠? 이도 적용합니다. 똑같죠? 그죠? 요거 똑같으면 됩니다. 여기도 돈이 같을 때고, 야는 돈이 클 때고, 야는 돈이 모자랄 때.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else는 이건 뭘까요? 두 개 메뉴 것을 선택 에러가 나오죠. 마지막에는 판매 횟수 입니다. 요것이 프로그램입니다. 자, 요거를 갖고 한번 쭉 해보세요. 자, 이렇게 볼 테니까 보고 뺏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clears throat> 하면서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M0부터까지가 완성됩니다. 이상 수행평가 연습입니다. 메뉴 두 개짜리입니다. 여기다가 이게 if, elif잖아요. 요 부분에 또 elif 계속 넣으면은 메뉴 무한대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else는 마지막에 이 elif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밑에 계속 추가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이 부분은 뺍시다. 왜? 판매수인데 판매 안 한 거잖아. 음수 안 나왔으니까. 이렇게 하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같을 때 클 때는 n이 하나씩 빼고, 같을 때 빼고, 작을 때 안 빼고, 없는 메뉴 때는 안 빼는 걸로. 아시겠죠? 자, 완성해 보세요.